치흡이라고 하는 경우들은 이빨에 이제 구멍이 나는 질환이라고 보면 되는데, 치아흡수는 결국은 통증을 유발하게 되는 치아인 거죠. 그래서 안쪽에 속에서 막 흡수가 일어날 때는 아프지가 않아요. 근데 이 상태에서 구멍이 바깥으로 났을 때는 통증을 느낄 수밖에 없는 거죠. 치아흡수성 병변이 생긴다고 곡기를 끊거나 밥을 안 먹어서 생명이 위협이 될 만큼의 어떠한 일이 일어나는 경우들은 잘 없어요. 근데 삶의 질, 특히나 이제 음식을 먹을 때 그 구강 통증을 생각하면은 굉장히 삶의 질이 떨어지겠죠. 그래서 우리 사람에서랑 똑같다고 생각하면 돼요. 잇몸이 주저앉거나 어디가 깨져서 시려요. 뭐 먹을 때마다 아파. 하지만 아프다고 우리가 밥을 못 먹지는 않거든요. 특히나 고양이들도 마찬가지로 본인들이 너무 배가 고프면 먹을 수밖에 없겠죠. 그러면 이러한 치아흡수 병변이 생겼을 때 뽑아주는 게 나은 건가요? 아니면 놔둬서 사는 게 나은 건가요? 이런 부분들에 대한 것들은 답이 당연히 정해져 있겠죠. 다만 마취를 해서 이빨을 뽑아야 되다 보니까 마취를 할 수 있는 건강 상태가 돼야지만 이러한 치료들을 할 수가 있으니까 그거에 대한 결정은 결국 전체적인 아이의 건강 상태에 따라 달라진다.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러니까 그게 제일 이제 고민이 되는 거예요. 보통은 뭐 열세 살, 열네 살, 열다섯 살이 돼가지고 흡수병변이 잔뜩 생겨서 와요. 그러면은 이제 어쨌든 밥을 좀 먹는다고 하는데 굉장히 많은 치아의 흡수가 이미 일어나서 건드리기만 해도 아파하는 통증을 느끼는 정도의 상태로 오면 삶의 질이 굉장히 많이 떨어지는데, 누가 봐도 치료를 해줘야 되지만 마취하기에 건강 상태가 너무 좋지 않다면 치료를 할 수가 없는 현실인 거죠. 이건 사실 근데 치아흡수뿐만이 아니라 다양한 구강질환에 의한 통증들이 전신 마취 하에 일어날 수밖에 없다 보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제한될 수밖에 없는 거죠. 이거는 사실 집에서 보호자분들이 키울 때 더 잘 알 수가 있어요. 아이를 볼 때 먹는 거 굉장히 불편해하는 것들이 보일 수 있거든요. 특히나 이제 흡수병변이 있으면 먹을 때 이물감 같은 것들이 느껴지겠죠. 통증도 느끼지만. 그러면 밥을 먹다가 자꾸 고개를 털거나 막 이렇게 털거나 아니면 고개 한쪽으로 집어서 이렇게 먹는다던가 먹다 사료를 떨어뜨리고 도망간다던가 정말 심하게는 뒤쪽에 꼭 씹는 치아에 흡수병변이 생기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런 데는 먹다 놀래서 소리를 지르는 경우들도 있거든요. 이렇게 누가 봐도 어, 쟤 너무 아파해 라고 한다면 이런 경우들은 치료를 해야 될 수밖에 없겠죠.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죠. 아무리 나이가 많든 어리든 관계없이 건강 상태가 괜찮아야지만 치료를 할 수 있는 거지, 나이가 어려도 건강 상태가 안 좋으면 치료할 수가 없어요. 마찬가지로 나이가 많아도 건강 상태가 괜찮으면 치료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기는 거죠.
어, 이제 꼭 구강 엑스레이를 찍으려면 마취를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치아흡수성 병변을 내가 어떻게 관리하느냐에 따라 달라지겠죠. 아프기 전에 미리 발견해서 치료를 할 겁니다 하면은 정기적으로 엑스레이를 찍는 게 맞는 거고요. 아플 때 바로 찍어서 이제 치료를 하겠다라고 한다면은 그런 경우들은 그때 치료를 할 때까지는 기다려 볼 수는 있겠죠. 다만 어쨌든 흡수가 먼저 생겼다라고 하면 다른 치아도 생길 수 있으니까 유심히 병원에 왔다 갔다 하시면서 치아에 병변이 있는지를 확인을 해보셔야 되겠죠. 치흡에 통증을 느끼고 있는 치아를 발치하는 경우면 그 전에 있는 통증이나 후에 있는 통증이 큰 차이가 없을 거 아니에요. 아, 이제 아예 육안으로 봤을 때도 멀쩡한데 흡수가 다 일어나고 있는 치아를 뭐 전발치를 한다던가 그러면 당연히 아프겠죠. 그래서 결국은 어떻게 진통 처치를 잘 해주느냐에 따라서 덜 아프게끔 이제 힐링 과정에서 살 수도 있는 거고, 또는 이제 좀 더 아프게끔 살 수도 있는 것들이겠죠. 대신에 이제, 어, 무증상인 치아의 전발치는 남들보다 좀 아프겠죠. 어, 그런 것들도 생각을 할 수밖에 없어요. 어, 그럼요. 왜냐하면 이런 특히 어금니 쪽에 있는 흡수병변은 뿌리가 짧은 치아를 갖고 있어요. 뿌리를. 그러면 이런 아이들의 흡수가 처음 일어나기 시작을 해서 뿌리 있는 데를 녹이거나 바깥으로 올라와서 구멍이 나서 증상이 나타날 때쯤 되는 시간이 없던 정상 상태에서 그 시간까지가 일 년이 안 걸리는 경우들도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엑스레이 찍었는데 분명히 정상이라고 그랬는데 왜 몇 개월 뒤에 또는 뭐 일 년 뒤에 왔더니 왜 여기 생겼어요 라고 했을 때 당연히 일어날 수 있는 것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보통은, 보통은 아예 정상에서 생기는 걸 우리가 일 년이라고 보는데 제일 짧았던 아이는 거의 한 삼, 사 개월 만에도 생기는 친구를 봤어요. 그래서 명확하게 볼 수는 없고 그 속도는 아이들마다 차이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겉으로 티가 안 나는 치흡은 일반적으로는 통증이 없다라고 해요. 왜냐면은 바깥으로 구멍이 나야 신경이 노출이 되고 신경이 노출돼야 통증을 느끼거든요. 근데 바깥으로 구멍이 뚫리기 전인데 속에가 이렇게 막 녹아서 비어있는 경우도 있죠. 그런 경우들 중에서 아이가 어떤 티를 내는 아이들도 있었어요. 보호자가 알고 오셔가지고 봤는데 여기 불편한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하시는 거죠. 그래서 어, 육안으로 봤을 땐 티가 안 났는데 엑스레이 찍었더니 정말로 거기가 있는 경우들, 그러니까 이런 경우들은 보호자가 유심히 관찰을 하면 이제 우리가 아는 것들보다도 더 빨리 캐치를 하는 경우들도 어, 간혹 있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럼요. 이제 여기 오면 뭐 열네 살, 열다섯 살 돼도 이빨 하나도 문제 없는 상태로 잘 사는 아이들도 꽤 있었고, 스케일링만 하고 간 아이들도 있었고, 치아흡수가 무조건 모든 고양이에서 다 오지는 않아요. 치흡의 가장 대표적인 증상, 통증이겠죠. 예를 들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음식을 먹을 때 불편감을 느껴요. 밥을 먹다가 이쪽이 아프니까 이쪽이 멀쩡하면 고개를 이쪽으로 돌려서 먹죠. 또는 먹다가 뭔가 느낌이 나는 것들이 있으니까 사료를 떨어뜨려요. 또는 고개를 막 이렇게 이렇게 턴다던가 먹다가 도망가는 거, 아니면은 이제 뭐 너무 심한 경우는 이제 소리를 지른다던가 하는 경우들도 있고, 이갈이도 해요. 느낌이 나거든요. 이런 것들을 과도하게 하는 경우들도 보일 수 있습니다.
치흡으로 사라지거나 발치한 부위에는 다시 이빨이 생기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없는 곳에 대한 어떤 조치를 취하지는 않겠죠. 그 부분에 염증, 통증 이런 게 없는 상태를 유지되게끔만 노력을 해야 되겠죠. 그런 경우들은 놔두면 알아서 발적이 나는 게 사라집니다.